자, 명태균, 김대남 두 남자가 전국을 흔드는 태풍의 눈이 된 가운데 여전히 이런 상황 속에서도 윤석열, 한동훈 애정 싸움하고 있어.
오.
흥!
흥.
나 밥 안 먹어.
흥치뿡!
흥!
흥치뿡!
아, 너무 유치해서 못 봐주겠어.
삐졌어.
나 초대 안 해. 예.
입 이렇게 내려가잖아. 입꼬리가 삐져가지고. 나 풀어줄 때까지 얼음 땡 한다?
아, 나
얼음이야. 땡 쳐줘야 돼? 이런 거지.
아, 근데 진짜 우리 두 분, 두 분, 나 진짜, 나 이거 진짜 못 견디겠어,
그런 말은 귀엽기라도 하지.
아, 요 주제 힘들어요, 요 주제.
솔직히. 아, 난 이런 게, 내가 이런 걸 다루는 것도 그렇고, 난 너무 짜치잖아, 솔직히.
아, 요거. 야.
이게 지금 나라 개판인데, 밥 먹는데 뭐, 쟤 빼지 뭐, 자리, 내 옆에 앉게 하지 마.
예. 우리 20명 있어! 막 이렇게.
우리 20명 있어. 아, 난 진짜 이게 대통령하고 여당의 대표가 할 짓입니까, 이게?
그래서 아까 우리가 명태 정치 좀 얘기해봤는데 지금부터 저희 좁쌀 정치 좀 얘기 좀 해봐야 되게 좁쌀이나 콩알 정치야.
좁쌀. 좁쌀이야. 진짜 좁쌀이라고.
아니 정말 대통령과 정부 여당, 그러니까 국민의힘 여당 아닙니까?
예.
무한 책임을 지고 있는 이 두 주체가 또 공교롭게도 둘이 검찰에서 한솥밥 먹던 사이야.
그렇죠. 아, 씨. 예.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는 밥 못 먹겠대. 나 삐졌대.
아, 난 진짜 속상해.
그러더니 뭐 독대해달라 그러더니 대통령은 동훈이 고기 좋아하니까 고기만 먹고 가.
근데
이러고 있고.
그래.
저는 다른 얘기인데 이 두 분 이제 조금 약간 경계해야 돼요, 지금. 왜냐면 이제
왜?
지금 상황이?
관심이 멀어지고 있어.
왜요?
이 둘의 결별을 하든 뭐 싸웠든 화해를 하든 이제
아,
아, 사람들이.
아무 관심이 없어.
이제 지쳤어.
이제 다시 김건희 여사로 가고 있잖아요,
하긴.
아.
지금.
김건희를 뛰어넘긴 어렵지, 둘이가.
<laughs> 아니 솔직히 지금 둘이 밥을 뭘 먹었는지 밥을 안 먹었는지 아무도 관심 없어요, 이제.
<laughs> 김건희. 솔직히. 아, 솔직히
이제는.
아.
명석희 있잖아요. 명태균, 이준석, 김건희. 명석희를 이기긴 힘들어. 바이럴 자체가 달라. 남달라. 윤.
아니, 일단은 9월 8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 빼고 여당 최고위원들하고 만찬했습니다.
네. 야.
아이고 참.
그리고 그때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9월 24일에는 같이 모였어.
같이 봤어.
아, 같이 모였어. 모였는데 또 이제 대통령실에서 공개한 사진이 뭐 썩 그렇게 막 즐거워 보이진 않아.
근데 모이면 뭐 합니까, 뭐.
분위기가 좀 살벌하더라.
사실상 아니 솔직히 왕따 시킨 거지 대놓고.
살벌해. 왕따 시킨 거야.
그러니까.
인사말 할 기회도 안 줬는데 그거 뭘.
뭐 별다른 대화도 없었어. 그리고 10월 2일에 한동훈 대표 빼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여당의 원내 지도부와 또 이렇게 만찬을 합니다.
야. 또 뺐어, 또 뺐어.
또 뺐어. 또 뺐어.
야.
요때는 뭐 그런 거 맥주 먹고 우리는 하나다 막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돌아가면서 발언할 기회도 줬대요.
야.
돌아가면서 다 발언하고.
근데 한동훈 대표 만났을 때는 대통령 혼자서 한 90%? 한 95% 얘기했다고요.
그 원전 얘기 떠들었다대, 원전 얘기. 원전학 박사야, 이제.
원전 얘기했대.
원전 박사야.
<laughs> 원전 얘기를 그렇게 했대.
내가 수사해봐서 아는 데지. 수사해봐서 다 알아.
뻔하죠. 똑같은 얘기 했겠죠.
아, 그렇게 되니까 이게 뭐 한동훈 대표 또 두고 보지 않습니다.
야. 오.
10월 6일에 친한계 의원들 20명 가까이와 만찬을 또 했어요.
오. 오. 여기 또 윤석열 빼고.
윤석열 빼고.
여기도 승질 있네. 빼고 만나 또? 둘이 서로 빼네.
아, 잠깐만, 뭔 컨셉이야 갑자기.
아니
<laughs>
아, 좀 이래야 방송이 살잖아.
근데 아니 네.
아, 앵커님 왜 그러세요?
근데 저 약간 기빨려요.
맛 좀 살리자. 맛 살려야지.
약간 시시각각으로 바뀌어 사람이.
이 정도면 진짜 방송 천재다.
요거 3부잖아, 지금. 박수
아니
3부에 확확 바꾸네.
쳤잖아.
유튜브에 카멜레온이네. 계속 바뀌네.
아니, 군에는 골프장에 3부가 없지만 우리 3부 있잖아.
아, 3부 있지. 아니, 1부 때는 막 막 명태균 막 2부 때 막 뭐 김대중 한동훈 뭐 테이프 막 이렇게 약간 그렇게 하더니 3부에는 윤석열 빼고.
3부 살려줘야지. 그렇죠. 예, 예. 아, 추임새 들어갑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사실은 지금까지 뭐 대통령 순방이나 이런 거 좀 뭐 보면
예. 음.
네.
음.
대통령이 이렇게 해외 가면 이게 여당 대표들이 별로 이렇게 주도권을 쥐고 화제를 만들진 않지 않나?
어.
아, 안 그러죠.
안 그러잖아.
아, 일부러라도 안 하죠.
일부러
조심하지.
아니, 그리고 왜냐면
조심하지.
조심하지.
기본적으로 순방이라는 게 실패하기 힘들거든요.
예.
물론 지금 이 정부는 여러 번 실패를 했습니다만 순방하고 돌아오면 어느
응.
그치.
정도는 꽃길을 깔아줘요.
음.
네.
예, 기본적으로 순방은 그냥 여행하러 가는 게 아니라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몇 달 전부터 상대국이랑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음.
음.
선물 꾸러미를 안고 돌아오는 게 사실 순방이라서
음.
그럼요, 그럼요.
음.
정부를 좀 환영해주고 정부가 홍보하는 것도 좀 여당에서 잘 받아주고 이래야 되는데
음.
음.
보면 뭐 그럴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아, 잠깐만, 순방 이야기 나온 김에 김건희 여사 복장 관련된 거 하나만 좀 짚고 가고 싶어요.
네. 음.
요 얘기는.
음. 음.
그 김건희 여사 사진 잠깐만 띄워주실래요? 그 좀 뭐 전통 의상 입었다고 하는데, 예, 그거 잠깐만 보고 오겠습니다.
어.
자, 요 의상이에요. 요 의상을 입었어, 김건희 여사가.
음. 어허.
요거 입었는데 그 다음 기사들이 쏟아집니다.
음.
예, 기사 한 번만 띄워주실래요?
야.
와, 나는
음.
솔직히 좀 속상하더라. 이거 뭐 배우,
음.
기사를 보고
여배우인 줄 알았네, 들써.
야.
김건희 전통복장 또 히트.
히트.
아, 순방 얘기 나온 김에 이거 띄워드린 거.
야.
내가 이거 짜쳐가지고 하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어. 어.
야, 근데 어떻게 기사 이렇게 쓰냐?
음.
어?
그러니까 사실 뭐 전통 복장을 입는 거는 이제 외교적인 기술이니까 뭐
음.
예.
음.
비판할 건 없을 것 같은데 이거를 약간 제목을 굳이 이렇게 뭐 여배우인 줄 알았네 이렇게
음.
와, 난
하는 건
야.
진짜.
굳이? 저는 좀 굳이 싶네요.
이게요, 심각한 게 뭐냐면은, 저는 요 가운데 있는 꽃무늬 있잖아요. 김건희 여사 옷에.
예.
이거 혹시 홍매화입니까?
응? <laughs>
생긴 게 약간 홍매화 느낌이야. 약간 느낌은. 그렇게 넘어가고, 사실 김건희 씨는요, 여배우가 아니라 이분은 피의자예요. 피의자. 주가 조작과 지금 공천 개입과 명품백 수수와, 안 그렇습니까?
아, 맞아요. 맞습니다.
이채양명주의 지분이 70%가 넘는 피의자인데 지금 체코 순방 갔었죠?
맞아요. 예.
누리꾼들이 뭐라고 합니까? 지금 체코 갈 때냐?
그렇지.
체포할 때다. 이런 얘기 하고 있고요. 지금 싱가포르 갔죠?
네.
뭔 싱가포르냐? 인터폴에 빨리 연락해라.
아.
무슨 싱가포르냐?
그건 좀 괜찮다. 싱가포르 인터폴.
뭔 싱가포르냐?
인터폴에 전화해라.
인터폴 수배해라.
빨리 데리고 와라. 이러고 있어요.
그거 맞네.
근데 여기서 지금 유유자적 한가롭게 옷 자랑한다? 야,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지금 김건희 씨는 뭘 해도 욕먹게 돼 있어요. 뭘 해도.
네.
왜?
놀랍게도 아직까지도 사과를 안 했으니까.
시민의 보편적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뭡니까? 수사 받아야죠.
그쵸?
근데 그걸 안 하면서 돌아다니고 전통 의상 입고 홍매화가 지금 심어진 저 옷을 입고 다닌다?
받아야지.
정말 체포가 아니라, 진짜 체코가 아니라 체포입니다.
아, 괜찮다.
진짜 체포, 진짜.
괜찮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싱가폴 아니라
말고 인터폴?
인터폴.
인터폴, 체코가 아니라 체포해라.
빨리 전화해서 데리고 와라. 체포다. 아, 이런 얘기를 한다니까 지금.
괜찮네.
요 드림연구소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드림 연구소.
많은 성원 부탁드려요.
아, 이런 거를 좀 배워야 돼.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드림 여기서 쓰잖아요. 가서 쓰시라고.
아니
제도권 가서도 쓰시란 말이야.
방송 가서 뭐 그런 거 써.
아마 심의위원회에 올라갈 거야. <laughs> 심의위원회.
이렇게 얘기해.
나 이제 출연 금지 당할 것 같은데.
저는요, 싱가포르이 아니라 인터폴이고요.
<laughs>
체포가 아니라 체포해야 아니, 체코가 아니라 체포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런 걸 쓰라니까?
요거 한번 그 MBC 가가지고 뉴스외전에서 한번 요거
MBC에서 한번 써봐, MBC.
<laughs> 야, 야.
해줘요. 뉴스외전에서.
100분 토론 이런 데 나갔잖아.
근데 댓글은 엄청 폭발할 거야. 댓글은.
아, 그건 맞죠. 그건 맞죠.
한번 해줘. 한번 해줘요.
예.
근데 잠깐만, 죄송합니다.
<laughs>
약간 기가 좀 빨려 있는 듯한.
지금 길어지면서 지친 것 같은데?
약간 지쳤어, 지금.
아니, 박최고님, 우리 김건희 모드로 가자고요. 안 지치잖아, 김건희 여사.
그래.
아, 세계의 심장.
세계의 심장으로 가야 돼.
세계 심장, 우리 심장 더 장착하십시다, 우리 또.
가야 돼. 네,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어찌됐건 10월 6일에 친한계 의원들하고 이제 회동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이제 뭐 우리 김재섭 의원도 뭐
네.
네네.
참여했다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내가 열심히 앞장서서 하겠다. 물러나지 않겠다. 믿고 따라달라. 현안과 관련해서는 국민 눈높이 선생이잖아. 국민 눈높이 맞게 당이 움직여야 된다. 김건희 여사 의혹과 관련해서는 상황 지켜보며 대응하자. 특검법 이탈표 관련해서는 우리 쪽은 확실히 아닌데 누군지 모르겠다라면서 내가 열심히 나만 믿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뭐 상황 지켜볼 게 있어요, 지금. <laughs> 아니, 지금 보면 뭐 지금 벌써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도 반쪽짜리 용기예요, 반쪽짜리 용기.
네.
보면 용기를 내려고는 하는데
<clears throat>
나는 오히려 비겁하다고 봐. 그런 게.
제대로 한 방은 아직 못 남긴. 근데 지금 반격을 준비는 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일종의 저는 이게 약간 군대를 좀 집결시킨 느낌이었거든요.
예.
아.
반란군 집결.
<clears throat> 어.
모여라. 근데
뭐여라.
우리 일어나자 이런 거구나.
이 중에 우리 다음 표결 때 한번 뒤집어 보자.
어.
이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얘기를 공식적으로는 당연히 못했겠지만, 왜냐면 이제 내용들이 다 나가니까.
음. 음.
이거 왜 모았겠습니까, 굳이.
아, 그러면은 물러나지 않겠다.
음.
믿고 따라달라라고 얘기한 게,
음.
나랑 한 배 타자 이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이 저격을 윤석열이라고 보는 겁니까?
음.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윤석열?
아니, 나는 민주당이라고 할 것 같은데?
아니, 거의
<laughs>
<laughs> 이조심판! 이러면서도 알 것 같은데? 야, 믿고 따라오라 그랬지. 언제 윤 대통령 얘기해서 이조심판이지.
그거 망해서 안 돼. 그거 망해서 안 돼.
아니, 망해도 또 해요.
<laughs>
여기 재탕삼탕 하니까 종말 당하는 거야, 보수의 종말. 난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저는 보면서 어떤 생각이냐면, 멘트 자체만 제가 봤어요.
예, 예.
이거 한동훈 이름 지우고 보면 멘트는 멋있어. 괜찮잖아, 멘트는.
멘트 멋있다.
내가 열심히 앞장서겠다. 물러나지 않겠다. 믿고 따라달라. 멘트 자체는 좋은데
멘트는 괜찮아.
근데 지금
메신저가 구려.
어.
메신저가 너무 구려. 누구냐? 한동훈이야.
한동훈이지.
저 이거 보면서 이원석 총장 생각나더라고. 이원석 총장 뭐라 그랬어요? 7초의 침묵. 나 열받았다 이거지.
아.
나 화났다 이거지. 그러다가 이러지 않습니까? 인사는 인사고 수사는 수사입니다.
아씨, 난 진짜, 난 부끄러워.
법 앞에 성역도 원칙도 예외도 특혜도 없습니다.
예외도
하다 어떻게 됐죠?
집에 갔죠.
집에 갔어.
한동훈 어떻게 된다? 집에 가는 거지.
집에.
<laughs> 아니 이거 봐. 국민 눈높이 이거 헛소리고 당이 움직여야 되는데 언제 움직일 건데? 아니 TF는 잘하잖아.
아, 이제 늦었어.
김대란 TF.
아니, 이제 늦었어, 늦었어, 이제.
아니 김대란 TF는 하고 있잖아. 언제 하냐고 언제.
아니, 그거는 자기 공격해서 열받은 거고.
아니 그러니까 왜 지금 자기 거에만 관심이 있지 남의 거 관심이 없고 상황 지켜보면 대응하자?
그렇지.
아, 언제까지 지켜만 볼 건데?
아니, 지켜볼 상황이 이제 끝났다니까요.
끝났어?
이제 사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된다는 얘기가 나온다니까, 이제.
아니 그리고 이거 보세요.
어.
특검에 대해서도 우리 쪽은 아닌데 누군지 모르겠다. 이거 하나만 한 얘기 왜 하는 거야? 아니 무기명표인데 하나만 한 얘기 아니야.
<laughs>
아 당신만 몰라? 나도 몰라. 다 모르지 국민들이. 뭐 하나만 한 얘기하고 있어. 비싼 밥 먹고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아니 신변이 얘기할 때마다 그래서 기가 빨려가는 게 뭐야?
20명 모여가지고 비싼 밥 먹고 왜 이러고 있냐고.
아니, 뭔가 적응이 안 되네.
적응이 안 돼?
<laughs>
아 요거
신 변호사님, 내가 옛날에 만났을 때 너무
그치, 옛날에
유튜브
차분하셨었거든요.
그랬지. 아, 옛날에는
감성이에요.
아, 유튜브가 만들었네, 사람.
좀 이게 차분하고.
네.
어이,
다시
저
와.
빚었네, 사람을.
존중받고 싶습니다. 유튜브 감성. <laughs> 아니 그래서 저는 한동훈 대표에게 한동훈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원석의 그림자가 떠오른다.
아, 너무 웃기다. 아, 맞습니다.
또 하필이면 둘이 검찰 동기야.
어,
연수원 동기야 둘이.
아, 맞아요, 맞아요,
연서동이 아,
예, 똑같아
맞아요.
친하고 뭐 밥도 많이 먹었을 거 아닙니까?
지금. 아 둘이 이원석하고 모여가지고 매일 윤석열 대통령 뒷담화 까는 거 아닌가 싶어. 둘이 시간도 많으니까 모여가지고 야 너한테 그렇게까지 했어?
아니, 근데 진짜
야 나한테 이렇게까지 했단 말이야. 나 아직도 흥치뿡이다? 안 풀었다? 막 이러고 이래서 <laughs> 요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우시는 것 같은데? 진행자분이 울고
아, 왜 울어,
그게 아니라,
있습니다, 여러분.
왜?
아, 이렇게 단기간 내에 유튜버화된 사람은 진짜 신변이 처음인 것 같아.
아, 요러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그 뭐 자기 사람들 불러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떠나 있을 때
네. 음.
네.
이렇게 뭔가 과시한
음.
아, 유치하죠.
건지, 네, 유치하다 이런
유치하죠.
음.
건데, 야, 근데 이제 저번에 체코 순방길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상민 그 행안부 장관과는 좀 길게 이야기하면서 막 했어.
어. 음.
그 사진이 있습니다. 막 이렇게 악수하는 게 있어.
어.
이상민 그 장관하고는 막 50초 동안 대화 나눠.
이거 뒤에는 한동훈 아니에요? 뒤에는 한동훈이 서 있네.
뒤에 한동훈 대표가 멀뚱 멀뚱.
음.
와, 이런 장면도 좀 있었었고요.
야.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여기도 확실히 갈라졌구나 생각은 드는 게
음.
네.
음.
보통 이 대통령이 순방 가면 이 보수 진영에서 보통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떤 안 좋은 의혹들이 터져요.
음.
그러면은 그거를 정리를 했거든요.
음.
보통 이제 여당 대표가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김기현 대표도 사실 순방 갔을 때 갑자기 SNS에 올리고 물러나고 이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상황 정리가 되는 게 좀 보통이었단 말이죠.
네.
원래대로 문법이라면 지금 대표 한 번 더 바뀌어야 돼.
음.
대표가
음.
또 바뀌어야 돼?
한 번 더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어야 되는데 원래 아니 약간 수순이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laughs> 충분히 많이 바꾸지 않았나?
지금
어.
어.
보면 윤한 갈등, 근데 대통령 순방가, 한동훈 대표 내려와, 그럼 내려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어.
보통 김기현 대표 그랬잖아요.
어.
사실 경로에 전화를 하니 마니.
음.
근데 이번에는 간 사이에 따로 모아서 밥을 먹었다?
아.
나 안 물러난다 이거죠.
야.
그렇지. 아니
아.
끝까지 간다.
그런데다가 어찌됐건 지금 체코 순방길에는 나갔는데 뭐 저기 이상민 장관하고는 뭐 오래 얘기도 했는데 자기는 짧게
이상민
아.
하고.
장관은 다 건너뛰고 맨날 제일 옆에 있어요.
아니, 충암고잖아, 충암고.
아, 충암고니까 그 라인이니까.
또 고등학교잖아, 또.
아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남아 순방길에는 아예 그냥 안 갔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예.
아, 난 진짜 이런 게 유치하다는 거야.
어.
그리고 요것도 대박인데 제가 제일 분노한 기사입니다.
어.
9월 30일 한국경제신문 창간기념식 있었잖아요.
음?
네.
이때 윤석열 대통령 바로 옆 테이블에 이제 여야 대표하고 정치인들 앉는 자리인데
으아, 스트레스 받아.
어.
네.
대통령실이 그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바로 옆 테이블에 한동훈 대표 앉는 게 싫다. 저 테이블 하나 띄워가지고 저쪽에 한동훈 앉게 해라.
아. 어.
야.
그래서 좌석 배치를 확인한 한동훈 대표가 30분 전에 불참을 통보를 했거든요.
불참 통보.
불참 통보.
야.
야, 이게 대통령이 야, 한동훈 내 옆에 앉히지 마.
음. 음.
한동훈 좌석 배치 보고 아씨 안 가.
안 가.
아, 이게 뭐냐고. 이게 나 진짜 부끄럽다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초딩이야?
어.
유치원생이야?
음.
이렇게 얘기도 못 하겠어요.
네.
미안해가지고. 초등학생들이랑 유치원생들한테 미안해서.
그치. 요즘 초등학생들도 얼마나 서로 잘
아, 진짜.
아니, 수준이 얼마나 높은데 요새.
지내는데. 그러니까.
정치를 이렇게
그래서 제가
아이.
합니까?
진짜 요 윤석열 한동훈에 맞춘 수준 낮은 질문, 부끄러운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음. 음. 아, 좀 해주세요.
자리 바꿔달라고 한 윤석열, 행사 불참한 한동훈 누가 더 속이 좁습니까?
아, 밸런스 게임인가요?
이거 맞춤형 질문입니다.
야.
두 분의 맞춤형 질문이에요.
음. <clears throat> 음.
수준 낮은 질문입니다.
음.
누가 더 싫습니까?
어렵다.
전 윤석열이죠.
아, 윤석열? 자리 바꿔달라고 한 윤석열이 더 좀스럽다.
음. 왜냐하면 그래도 힘 있는 사람이 이걸 품고 가는 게 맞지.
네.
또 나이
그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차이도 한참 나.
또 그렇다. 아, 그건 그렇다.
그 동생을 아유 이건 너무 좀 더 좁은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네.
아니, 저는 그리고 무슨 생각 들었냐면 이거 자리 바꿔달라 그러잖아요.
솔직히.
네.
그 실무자들 얼마나 당황하겠어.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이거 바꾸면은 또 여당에다도 연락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뭐라고 얘기해 그거를.
맞아. 한동훈 안 와버려. 안 오지.
그래 얼마나 또 당황스러워 여기는.
아.
그러니까 이 중간에 일하는 사람들만 고생한 거라니까요.
음. 지금은 제가 볼 때 대통령이 자리 바꿀 때가 아니라 대통령을 바꿀 때야.
네.
지금 자리 바꿀 때가 아니에요.
대통령이 대통령을 바꿔야 돼.
대통령을 바꿔야 돼 지금. 예, 빨리 하야나 탄핵을 빨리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
자리를 바꿔줄 때가 아니고.
명태균 빨리 좀 뭘 해보세요, 빨리.
명태균 씨 뭐 좀 하세요.
한 달 안에 좀 해봅시다.
뭐 감당 가능하나 그랬잖아.
아, 나는 감당 가능해.
해봐.
<laughs> 난 감당 가능해.
<laughs> 그리고 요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 세계 지식 포럼 개막식이 있거든요. 그 사진 하나만. 예, 지금 이제 자리 바꿔달라는 거랑 좀 유사한데,
음.
네.
윤석열 대통령과 그 한동훈 대표가 약간 이제 거리를 두고 옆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쳐다보는 윤석열 대통령 쳐다보는 이런 사진이 찍혔어요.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또 좀 이제 멀리서 이제 좀 본 거지. 그래서 저 이걸 하나만 물어볼게요.
이것만 보면 짝사랑인데 거의.
아, 사랑이 깊다.
<laughs> 어머, 어머,
이 사진만 보면
깊어, 깊어.
우리 형.
거의.
어.
아니 근데 나 요거는 좀 다시 좀 약간 돌아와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를 생각하는 제1의 감정, 가장 먼저 한동훈을 떠올렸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감정이 들까 좀 궁금해요.
어.
어떻게 보세요?
근데 저는요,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을 하나로 재단하기는 어렵다고 봐요.
음,
왜냐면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오래 해온 시간이 있잖아.
음, 네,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에서 아마 저는 복합적인 감정을 느낄 것 같다.
그러니까 누가 한동훈이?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에 대해서 뭐 측은하기도 하면서도 믿기도 하면서도 미안하고 뭐 다양할 것 같아요.
아, 윤석열이 한동훈한테 예,
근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왜 이렇게 세게 나오냐. 그러니까 한동훈한테 너무 옹졸하게 하잖아.
어, 예, 그건 맞죠.
너무 저렇게 좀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네, 음,
그럼 왜 그러냐. 김건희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건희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무조건 김건희야.
비유하자면 딱 이거야. 고부 갈등 사이에 낀 거야, 남편이. 근데 그 남편이 윤석열이야. 시어머니 김건희, 내 남편, <laughs> 내 부인이 한동훈이야. 그러니까 고부 갈등 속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 딱 껴있기 때문에 굉장히 괴롭다.
아, 맞아.
이게 누구 편을 들 수가 없고, 아니 고부 갈등의 핵심이 뭡니까?
아, 괴로워. 어, 어,
시어머니와 내 아내를 어떻게 화해시켜 줄 거야.
그렇지.
그래서 이거 굉장히 난감한 지금 풀기 어려운 숙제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이건 맞는 게 김건희가 분명히 그랬을 거야.
윤석열. 예.
오빠, 나 쟤 싫어.
놀면 나 여보랑 이혼해.
나 놀면은 나는 오빠랑 더 이상은 얘기 안 해.
이제 뭐 이제 여보랑은 이제 상종 안 해.
어, 상종 안 해.
이렇게 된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아이고, 내가 어떻게 해, 뭐 이런 거야 지금 윤석열은.
그러니까 이제 나가가지고 동훈이한테 세게 하고 와야 되는 거야.
어.
우선 집에 와서 살려면. <laughs> 난 요런 거 아닐까 싶어.
아, 요 비유 맞는 거 같죠?
아, 고부 갈등 같지 않아? 약간 느낌에?
이것도 김건희라고 내가 볼 때. 이거 다 이거
시어머니가
아, 이것도?
껴있는 것도.
김건희라고 지금.
이것도?
아, 그렇게 보지 않으세요?
아, 그렇게 한동훈을 이잡듯이 잡아, 김건희가.
그래.
한동훈을.
지금 그럴 수 있죠. 근데,
<laughs> 아, 이게 인정해버리는.
아니, 근데,
고부 갈등이다.
아, 좀 레거시 형태로 좀 정리해 주세요.
레거시에서 어떻게 봐야지, 둘의 관계를.
예.
난 고부 갈등으로 보이는데, 우리 유튜브에서는.
좀 정돈해 주세요. 예.
아, 너 어디서부터 내가 말을 해야 될지 <laughs> 제가 지금 약간 힘드네요, 여러분.
아, 요것만 하면 끝나. 요것만 하면 끝난다고.
아니, 근데 저는 무슨 생각하고 있었냐면 이게 뭐 아까 신변이 지나가면서 얘기를 하셨는데 이 검사식 정치다 이 얘기 하셨었거든요.
네.
그 일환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피아 식별이 확실하고 상명하복이 확실한 구조에서 둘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팬이 안티가 될 때가 제일 무섭고 사랑이 미움이 될 때가 제일 무섭다 그러잖아.
음. 어, 어,
근데 이게 지금 밑에 내가 데리고 있던 직원이 여당 대표가 됐네?
맞아, 맞아.
근데 나를 들이받아?
음.
아,
아, 뭐지?
이 반역자는 이거 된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뇌구조가 이미 이 머릿속에서 한동훈이라는 사람은 내 부하인데 어떻게 나를 들이받아 이게 되는 거죠.
아, 야.
그러니까 이 검사식 논리로는 품을 상대도 안 돼.
그러니까 네가 감히 이렇게 되는 거네.
네가 감히, 네가 뭔데,
아, 이것도 나는 맞다고 봐.
이거 일리가 있다.
네가 뭔데.
내가 진짜 대단하고 하고 느낀 게 이 지금 윤석열 한동훈 관계가 김건희도 있고 그 의정 갈등에서 다른 소리 하는 한동훈 대표가 진짜 네가 뭔데 이 새끼야.
네. 음.
내 그거에 딴지를 그것도 난 섞여 있어.
근데 이 대통령의 정치가 김건희 여사도 너무 큰 그 맹점이고 진짜
음.
어.
재앙이기는 하지만 그것과 별개로 대통령의 그 검사 DNA가 아주 뿌리 깊은 재앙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음.
검사식 정치를 하니까 뭐 품을 상대가 아니야. 그냥 수사
아.
네.
대상이고 저 사람은 피의자고 저 사람은 수사 대상이고 내 부하고 내 말 안 들어?
음. 음.
안 만나.
음.
야.
이거라서 그러니까 정말 진짜 라인 타고 계파
맞아, 맞아. 아.
음.
구분하고 제가 지금 이상민 아까 악수하는 거 봤잖아.
음.
이상민 장관 충암고니까 가깝게
충암고 이상민. <clears throat>
충암고야.
지내잖아. 김용현
충암고.
그리고 안 대들잖아.
경호처장 아니
이상민 안 대든다고.
안 대들지, 안 대들지.
경호처장 갑자기 국방부 장관으로 보냈잖아요.
그렇지.
그런 거 보면 라인 타고 계파 타고 정치질
그래. 충암고야, 충암고.
아.
하는 이 DNA가 안 변한다니까요.
예.
그럼 동훈이가 잘못했네.
<laughs>
<laughs> 아, 형한테 왜 그런 거야?
왜 대들었어 그니까.
왜 대들어 이기지도 못할
왜
아이, 그 대들 거면
거. 너는
대들었어.
확실히 대들든지.
고기만 먹고 가, 이놈아.
그리고 술도 못하니까
이러면서. <laughs>
술도 못해.
술도 같이 못 마시고.
야, 술병에서도 밀려.
친해질 수도 없어. 난 술 좋아하잖아. 술 안 먹는 사람들하고 이게 막 친해지기가 좀 어려워.
쉽지 않지.
쉽지 않아.
예.
아유, 좀 술만 좀 마시면 좋은데.
<laughs> 저 술 못 먹거든요.
아 그래서 얼굴이 술톤이 아니구나.
저 한동훈이야. 한동훈.
나 술톤이잖아.
약간.
<laughs> 여기 또 술 좀 마시잖아.
<laughs> 저는 요새 안 마십니다.
아, 술 좀,
아, 요새는 안 먹고.
네, 요새 안 마십니다.
아, 요즘 한동훈 스타일이네, 한동훈.
네.
아, 요새 제로콜라.
그러니까 제가
제로콜라. 탄산수.
아니, 근데 저는요, 아니, 뭐, 박성민 최고님의 말씀도 맞아요. 제가 검사 DNA가 기저에 깔려있고, 전 이제 이걸 이해 쉽게 좀 고부갈등으로 제가 좀 풀어봤지만은, 결론적으로 이게 누가 이기냐가 더 핵심이거든요.
예. 음, 음. 아, 그렇지.
저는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깁니다. 결국엔 이겨요.
결국엔,
왜냐면, 캐릭터적으로도 윤 대통령이 훨씬 센 캐릭터야.
음, 예.
그리고 의지도 더 강해. 왜냐, 구술을 했거든. 시험을 9번이나 봤단 말이에요.
구수, 구수.
그러니까 의지가 이미 검증된 의지야.
아, 여기서 갑자기 구수가 나옵니까?
구수. 아, 유튜브는 그래.
아니, 지금 약간, 아니,
구술을 했거든.
구수했으면 의지는 최고지.
입시 컨설턴트 같아.
아니, 인정해요, 안 해요? 구수할 수 있어, 없어?
아우, 뭐
쉽지 않아,
아니, 구수를 어떻게
힘들지.
구수가. 이거
하냐고.
힘들지.
의지의 문제인데 한동훈은 빨리 붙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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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소년급제했거든. 그러니까 못 이겨.
어, 예.
담궈진 사람 못 이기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도 대통령직을 유지하는 한은 줄 자리가 또 많아요.
음.
그럼 또 간신들 또 따라다니는 사람도 많은데, 근데 한동훈 대표는 이미 줄 자리도 다 줘버렸어.
아직은 힘이 있잖아. 어, 어.
더 이상 사람 모을 기세도 없다.
네.
그리고 한동훈 대표의 한계가 너무 드러나서
못 이겨.
맞아.
올인을 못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다 걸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한동훈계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넘쳐나야 되는데 지금 그 같이 밥 먹은 20명 정도?
어. 어.
그 중에서 몇 명은 또 자기 한동훈계 아니라고
음,
맞아, 맞아.
네.
샤이 한동훈이야.
부인을 하시더라고.
샤이 동훈이야.
나 아니다.
나는 밥은 먹었지만 내 마음은 주지 않았어.
어, 어, 샤이야,
그 얘기를
이거야, 지금.
샤이야. 어, 샤이.
강조를 하시더라고.
썸이야, 썸.
어, 어,
밀당이야, 밀당.
그냥 방향성에 공감한다.
아, 야.
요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이거 한동훈 또 상처받겠다. 더 삐지겠다. 뭐야, 너희들 내 마음 갖고 장난친 거야? <laughs> 우리 20명 따라오기로 했잖아. 이랬는데.
사실 이 자리에 20명만 있으면 안 됐죠. 진짜 반란을 준비할 거면 5, 60명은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리고 더 웃긴 뭔지 알아? 반란을 할 거면은 대놓고 안 만나. <laughs> 몰래 만나지 누가 대놓고 해.
아니, 근데 그 참석했던 박정훈 의원인가?
네.
아, 5, 60명 뭐 될 거, 막 그런 얘기 하던데.
예. 아이고, 다 뻥이지, 뻥.
원외 당협위원장들 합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아유, 다 허풍이야, 허풍.
망상입니다, 망상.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일어나고 있는 상태들 참 뭐 이해 안 되는 것도 많지만, 예, 보수의 종말을 향해서
다음 주도 기대되네요.
<laughs>
열심히 뛰겠습니다.
화이팅!
채널명 이러다 바뀌는 거 아니지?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보수의 종말로 바꿔놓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죠, 혹시?
나 평생 고정으로? <laughs> 보수의 종말.
아니, 부재 괄호치고 갑자기 보수의 종말.
그래서 보수가 종말 될 때까지 하겠다.
아니, 여기 붙여놓을 것 같아.
종말 방송.
내가 책 나왔다는 거 어제 매불쇼에 들어갔고,
예.
아.
어제, 그래서 오늘 썸네일 보수 종말 넣었어.
아, 진짜로?
진짜 넣었어, 제목으로.
아, 너무 감사하다, 진짜.
아니,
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표지 디자인이 궁금해지네요.
열심히. 장난 아닙니다.
뭔가 칼 갈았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뭔가 느껴져.
진짜.
아, 그 부제와 제목이 딱 그것만 놓고 보면 좀 살벌해. 예, 그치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볼 때 이거 베스트셀러 된다. 자, 여의도옆 문래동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